자, 이 번. 자, x가 실수일 때 두 조건 p는 x가 마이너스 삼보다 같다, 아, 작다. 또는 자, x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q는 a 마이너스 일은 자, a 플러스 육 사이에 누가 있다? x가 있다에 대해서 not p가 q, not p면 q, 이게 참이 되도록 하는 a값. 그럼 not p를 먼저 구해야 된다, 맞지?
네.
not p가 뭐겠습니까? 자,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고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은데 이것의 반대를 생각하면 사이값이 된단 말이야.
네.
그러면 어떻게? x는 마이너스 삼, 뭐, 삼에서 삼 사이인데 조심해야 될 거는 자, 첫 번째 게 는이 없잖아.
네.
그럼 는 붙이면 되고 저거는 는이 있으니까 는을 제끼면 되는 거란 말이야.
네.
그래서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다 해놓고 q는 그대로 따라가면 되니까.
네.
어쨌든 q 안에 p 여집합이 존재해야 된단 말이다. 맞지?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요때 자, a 마이너스